자, 215번이야. 전체 집합 U가 1부터 10의 두 부분 집합에 대하여 A는 3, 4, 5, B는 5, 6, 7, 8에 대하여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U의 부분 집합 X의 개수를 물어봐. 가에서는 A 교집합 X가 A래. 가에서는 맞지? A 교집합 X 맞지? X가 A라는 말은 무슨 말이야? A가 더 작다는 거지. A가 X에 포함이 된다는 거지. 나에서는 X 교집합에 B, 뒤에서부터 읽으면 B 교집합 A 여집합이잖아. B 차집합 A지. 맞지? B 차집합 A를 했더니 뭐 6하고 7이 나온다는 상황이야. 전체 집합은 1부터 10이고 전체 집합은 어디? 1부터 10이고 A라는 게 어디? 3, 4, 5 맞지? B라고 하는 게 어디? 5, 6, 7, 8이라고 맞지? 자, 일단 X 안에 A가 들어가야 되고 B 차집합 A를 물어보니까 B 차집합 A를 구해보면 되겠지. B 차집합 A를 구하기 위해서 A하고 B의 교집합을 한번 보면은 5가 공통이고 나머지는 공통인 게 없지. 따라서 어디? B 차집합 A라고 하는 건 B에서 A, B 맞지? B 교집합 A를 빼는 거지. 그래서 B에서 교집합 저 5를 제외해버리면 뭐가 돼? 6, 7, 8이지. 맞지? 자, 이제 가볼게. 첫 번째 가, 바에서는 A 교집합 X는 A가 나오니까 A가 X에 포함이 된다는 건 했고 맞지? 그래서 X라고 하는 거에 X라고 하는 게 A가 포함되니까 3하고 4하고 5가 포함이 된다고. 맞지? 이게 가였어. 나에서는 X 교집합의 B 차집합 A가 교집합이 6하고 7이 나왔다는 건 B 차집합 A가 방금 뭐 6하고 7하고 8이야. 근데 그 중에 맞지? 6하고 7만 나왔어, 교집합이. 그럼 6하고 7은 어디? X에도 있다는 거지. 맞지? 이 X라고 하는 건 어디? 6하고 7도 갖는다고. 맞지? X라고 하는 게 6하고 7도 같지. 근데 중요한 건 8은 안 나왔잖아. 8은 안 나왔지. 그럼 8이라고 하는 건 뭐? X라는 거에 원소로 갖지 않는다고. 맞지? 이 두 개가 나에서 나온 거네. 아, 나에서는 무슨 말이야? 가에서는 3하고 4하고 5는 가지고 있어야 되고 나에서는 6하고 7은 가지고 있어야 되고 넘어 8은 가지고 있지 말아야 된대. 맞지? 그러면 뭐 그러니까 포함해야 된다, 포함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건 원소 개수를 제외해버리고 생각하면 되지. 총 10개 중에 맞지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. 6개를 제외해버리면 총 2의 4제곱이 돼, 2의 4제곱이 되니까 4, 4, 16이 되지. 그래서 총 부분집합의 개수는 16개가 되겠지. 됐나? 따라서 뭐 16개. 됐지? 됐지? 끝.